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약 진료받을 때 뭐 침 맞거나 뜸 뜨거나 부항 같은 거 해보신 적 많으시죠? 근데 우리가 받는 이런 진료들이 어떤 기준으로 비용이 매겨지는지 그 과정은 생각보다 꽤 복잡하고 체계적이더라고요. 오늘은 바로 이 한방 진료비가 어떻게 청구되는지 그 숨겨진 원리들을 좀 자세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마치 우리 몸의 경락처럼 복잡하지만 나름의 질서가 있는 세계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사실 한방 진료비라고 하면 그냥 뭐 얼마다 이렇게 딱 떨어지는 게 아니고요. 그 기본에는 상대가치 점수제라는 틀이 있어요.
상대가치 점수제요? 그게 뭔가요?
아, 그러니까 모든 진료 행위 하나하나에 예를 들면 침을 놓는 행위, 어떤 검사를 하는 행위마다 미리 정해진 점수가 매겨져 있는 거예요. 거기에 매년 정부에서 고시하는 점수당 단가라는 걸 곱해서 최종 비용을 계산하는 방식이죠. 뭐랄까 각 서비스마다 가치 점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아하, 점수제군요. 마치 게임 점수처럼요.
네, 비슷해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이제 환자분이 어떤 종류의 의료기관을 이용하셨는지에 따라서 가산율이라는 게 또 붙어요. 동네에 있는 작은 한의원이냐, 아니면 좀 더 규모가 큰 한방병원이냐, 혹은 대학 부속 한방병원이냐에 따라서 보통 15%에서 25%까지 추가 비용이 붙는 거죠. 기관의 역할이나 기능에 따라 좀 다른 가치를 부여하는 거예요.
아, 병원 종류에 따라서도 달라지는군요.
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차등수가제라는 건데요. 이건 하루에 너무 많은 환자를 진료하게 되면 일정 기준을 넘어서는 환자부터는 진료비를 조금씩 깎는 제도예요. 의료 서비스의 질을 유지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볼 수 있죠.
와, 듣기만 해도 좀 복잡한데요. 그래도 체계가 잡혀 있다는 느낌은 드네요.
네, 맞습니다. 언뜻 복잡해 보여도 다 나름의 이유와 기준을 가지고 만들어진 체계입니다.
그럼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진찰료부터 좀 여쭤볼게요. 같은 병으로 가도 처음 갔을 때랑 그 다음에 갔을 때 비용이 다르다고 들었거든요. 이게 어떤 기준인가요?
아, 네. 그게 바로 초진과 재진의 개념인데요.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어떤 질병으로 특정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에 생애 처음 방문하셨다. 혹은 그 병으로 처음 진료를 받는다. 이러면 초진이라고 봐요. 이때는 진찰료가 조금 더 높게 책정됩니다.
처음이니까 좀 더 자세히 봐야 해서 그런가요?
네, 그런 의미도 있고요. 환자의 상태를 파악하는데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초진 진료를 받고 같은 질병으로 계속 치료를 이어가게 되면 그 다음 방문부터는 재진이 되는 거죠. 재진 진찰료는 초진보다 조금 낮게 책정되어 있어요.
그럼 언제까지가 재진이고 언제 다시 초진이 되는 건가요? 이게 좀 헷갈릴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 기준이 좀 흥미로운데요. 보통은 치료가 종결되었다고 판단된 후에 30일 이내에 동일한 질병으로 다시 방문하게 되면 여전히 재진으로 간주합니다.
아직 치료의 연장선상에 있다고 보는 거죠.
아, 30일이 기준이군요.
네. 그런데 만약 30일이 지나서 같은 질병으로 다시 방문했다. 그러면 이건 새로운 치료의 시작으로 봐서 초진으로 적용될 수가 있어요. 물론 고혈압이나 당뇨처럼 완치 개념이 좀 모호한 만성질환 같은 경우는 예외적으로 90일까지 재진으로 보는 규정도 있고요.
그렇군요. 30일, 90일, 이 기간을 기억해두면 좋겠네요. 그럼 한 의사 선생님께 여러 가지 질병을 동시에 진료받으면 진찰료는 어떻게 돼요? 각각 내나요?
아, 그건 아니고요. 한 명의 의사에게 동시에 여러 질병을 진찰받더라도 진찰료는 원칙적으로 한 번만 산정됩니다. 다만 예를 들어 내과 진료도 받고 바로 이어서 정형외과 전문의에게 다른 질병으로 진료를 받았다. 이런 경우에는 각각 다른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은 거니까 진찰료가 각각 산정될 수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진찰료 기준이 생각보다 디테일하네요. 그럼 이번에는 입원했을 경우를 좀 볼게요. 입원비 계산 방식도 일반 병원이랑 좀 다르다고 들었어요. 보통 자정 기준으로 하루를 세잖아요.
네, 맞아요. 여기서 또 한방 입원료만의 특징이 나타나는데요. 일반적인 병원들이 밤 12시 자정을 기준으로 날짜를 계산하는 것과는 달리 한방 입원료는 낮 12시, 즉 정오를 기준으로 다음 날 정오까지를 하루로 계산합니다.
정오 기준이요? 와, 이건 정말 특이한데요. 왜 그런 거죠?
그 정확한 이유는 사실 저도 명확히는 모르지만 아마 과거의 관행이나 한의학적인 어떤 시간 개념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 추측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중요한 건 현재 기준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오전에 입원했다가 그날 저녁에 퇴원해도 입원 시간이 총 6시간 이상이면 하루치 입원료가 산정될 수 있어요.
아, 6시간 이상이면 하루치로 계산되는군요. 그럼 오래 입원하면 비용 부담이 클 텐데 혹시 할인 같은 것도 있나요?
네, 있습니다. 바로 입원료 체감제라는 건데요. 15일을 초과해서 계속 입원하는 장기 입원 환자의 경우 16일째 되는 날부터는 입원료를 일정 비율로 할인해주는 제도입니다. 장기 입원에 따른 환자의 경제적 부담을 좀 덜어주려는 취지죠.
아, 네. 장기 입원 환자에게는 도움이 되겠네요.
그리고 또 낮 시간 동안만 병원에 와서 6시간 이상 입원 치료를 받고 귀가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낮병동 입원료라고 해서 일반적인 24시간 입원료와는 다른 별도의 산정 기준이 적용됩니다.
그렇군요. 정오 기준, 6시간 기준, 입원료 체감제, 낮병동. 입원료도 고려할 게 많네요. 정말 알아둬야 할 정보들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한의원 하면 바로 떠오르실 것 같은데요. 바로 침, 뜸, 부항입니다. 이런 대표적인 시술들은 비용이 어떻게 매겨지나요? 여러 부위에 맞거나 하면 달라지나요?
네, 시술 관련 비용도 당연히 기준이 있습니다. 침, 뜸, 부항 같은 이런 기본적인 시술들은요. 외래 환자의 경우에는 하루에 한 번만 건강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 번 시술 받더라도 보험 청구는 한 번만 가능하다는 거죠.
아, 외래는 하루 한 번이군요. 그럼 입원 환자는 다른가요?
네, 입원 환자는 상태에 따라서 의사의 판단 하에 오전, 오후 이렇게 하루에 두 번까지 시술 비용 산정이 가능합니다.
그렇군요. 그럼 침을 여러 군데 맞거나 아니면 좀 다른 종류의 침을 맞으면요?
네, 침술의 경우 좀 더 세부적인 기준이 있는데요. 하루에 최대 세 가지 종류의 침술까지는 건강보험으로 인정받을 수 있어요.
세 종류까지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가장 기본적인 경혈 침술을 하고 동시에 특정 통증 부위에 좀 더 깊게 놓는 아시혈 침술을 하고 또 뭐 다른 특수 침법을 같이 시술했다. 이런 경우예요. 그런데 중요한 점은 만약 이렇게 하루에 두 종류의 이상의 침술을 동시에 받게 되면 두 번째 침술부터는 정해진 수가, 그러니까 비용의 50%만 산정된다는 규칙이 있어요.
아, 두 번째부터는 절반 가격이네요.
네, 맞습니다. 예를 들어 A 침술 비용이 100점이고 B 침술 비용이 80점이라면 A 침술 100점은 그대로 인정되고 B 침술은 80점의 50%인 40점만 인정해서 총 140점으로 계산하는 식이죠. 이게 아마 여러 시술을 병행할 때의 효율성이나 또 어찌 보면 과도한 시술을 좀 방지하려는 그런 목적도 있는 것 같아요.
네, 합리적인 기준인 것 같네요. 혹시 좀 특별한 침술이나 아니면 뭐 상황에 따라서 비용이 더 추가되는 경우도 있나요? 예를 들면 아이들이나 야간 진료 같은 거요.
아, 네, 당연히 있습니다. 가산제도인데요. 예를 들어서 사암침법이나 체질침 같이 좀 더 고유하고 복잡한 침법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정해진 비율만큼 비용이 가산됩니다. 또 침에 열을 가해서 온열 자극을 주는 화침이나 온침 같은 시술도 일반 침술보다 비용이 더 높게 책정되어 있고요.
기술이 더 들어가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환자의 특성에 따라서도 가산이 되는데요. 만 8세 미만의 소아 환자나 신생아에게 침술을 시행하는 경우에는 난이도나 주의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비용이 가산됩니다. 또한 밤 6시 이후 야간이나 토요일 오후, 공휴일에 응급 상황으로 침, 뜸, 부항 시술을 받게 되는 경우에도 응급진료 가산 규정에 따라서 비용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특수침법, 온열 자극, 소아, 야간 공휴일, 응급 이런 경우엔 비용이 더 나올 수 있겠네요. 그럼 침이나 뜸 놓을 때 쓰는 재료들, 뭐 일회용 침이나 뜸쑥 같은 거요. 이런 건 따로 비용을 내야 하나요?
아, 그건 아닙니다. 다행히 침술, 구술, 뜸, 부항술에 사용되는 기본적인 치료 재료 비용, 예를 들어 일회용 부항컵이나 침, 뜸 재료 같은 것들은 이미 해당 시술료 안에 모두 포함된 것으로 간주합니다. 그래서 별도로 환자에게 비용을 청구하지는 않아요.
아, 다행이네요. 시술료에 포함되어 있다니. 자, 그럼 이제 검사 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한방에서도 여러 가지 검사를 하잖아요. 이런 검사들도 보험 적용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겠죠?
네, 맞습니다. 검사 항목별로 보험 적용 여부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양도락 검사라는 게 있어요. 피부의 전기 저항을 측정해서 경락의 기능을 보는 검사인데요. 이건 건강보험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맥박의 파동을 그래프로 기록해서 분석하는 맥전도 검사 역시 보험 적용 대상이고요.
그런 검사들은 보험이 되는군요.
네. 그런데 여기서 또 알아두실 점이 만약 이 양도락 검사와 맥전도 검사를 같은 날 동시에 시행했다면 둘 다 비용을 청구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둘 중에 주로 시행된 검사, 보통 비용이 더 높은 검사 하나만 인정되고 나머지 하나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둘 다 해도 하나만 인정되는 거군요.
네, 그렇죠. 반면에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되는 한약, 우리가 흔히 보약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비급여 첩약을 조제하기 위해서 진찰을 받거나 어떤 검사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있죠. 맥을 짚는다거나 뭐 체질 검사를 한다거나.
네, 그런 진찰행위나 검사는 이미 그 비급여 첩약의 비용 안에 포함된 것으로 보기 때문에 별도로 진찰료나 검사료를 산정해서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아, 그건 첩약 비용에 다 포함된 거군요. 이해됐습니다. 그럼 요즘 많이들 하시는 약침이나 추나요법 이런 건 어떤가요?
네, 약침술이라고 해서 정제된 한약 추출물을 경혈에 주입하는 시술이나 추나요법이라고 해서 손으로 밀고 당겨서 뼈나 관절, 근육을 교정하는 치료, 그리고 일부 한방 물리요법 같은 항목들은 현재로서는 아쉽지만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비급여 항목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런 치료들은 환자 본인이 비용 전액을 부담해야 하죠.
그렇군요. 약침이나 추나는 아직 비급여군요. 이게 또 나중에는 바뀔 수도 있겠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좀 특수한 경우를 살펴볼게요. 교통사고가 났거나 일하다가 다쳐서 산재 처리를 받을 때 한방 치료를 받는 경우도 많잖아요. 이때는 자동차 보험이나 산재보험이 적용될 텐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건강보험이랑 기준이 좀 다른가요?
네, 맞습니다. 자동차 보험이나 산업재해 보상보험은 건강보험과는 재원이나 운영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한방 진료비를 산정하는 세부 기준에서도 차이가 좀 있습니다.
어떤 점들이 다른가요?
예를 들어 자동차 보험의 경우 첩약 처방에 대한 기준이 좀 더 명확하게 정해져 있어요. 보통 사고가 난 날로부터 2주에서 3주 이내에 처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한 번에 최대 10일분까지만 처방이 가능하도록 하는 등의 제한이 있습니다.
아, 첩약은 기간이랑 분량 제한이 있군요. 추나요법은요?
추나요법도 마찬가지로 인정되는 횟수나 기간에 대한 기준이 따로 있어요. 예를 들어 단순 염좌 같은 경우에는 사고 발생일로부터 약 2주 정도 내외에서 제한적으로 인정되는 시기죠. 물론 환자의 상태나 진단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산재보험은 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산업재해보상보험 같은 경우는 요양 승인을 받은 기간 내에서 투약 가능한 총 일수의 제한이 있습니다.
외래 환자는 총 31분, 입원 환자는 총 61분까지만 투약이 가능하다는 식으로요. 물론 이것도 환자의 상태나 상병에 따라 조정될 여지는 있고요.
아, 자동차 보험은 처방기관과 횟수, 산재보험은 총 투약 일수 같은 데서 차이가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동차 보험이나 산재보험으로 진료를 받을 때는 해당 보험의 기준을 정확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간혹 실제로는 시행하지 않은 진료를 청구한다거나 비급여 항목인데 임의로 보험 적용 항목으로 바꿔서 청구하는 등의 부당 청구 사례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의료기관도 환자분들도 모두 주의해야 할 부분이죠.
네, 그렇죠. 정직하게 청구하고 확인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와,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들어보니까 한방 진료비 청구라는 게 그냥 영수증에 찍힌 금액만 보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네요. 정말 촘촘하고 세밀한 기준과 규칙들이 서로 얽혀서 만들어진 하나의 시스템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각 진료 행위 하나하나의 가치를 평가하고 그에 합당한 보상을 하기 위한 정교한 약속들의 집합체라고 할 수 있겠죠. 물론 시대가 변화하고 한의학 기술이 발전하고 또 건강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이 변화하면서 이 시스템 역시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계속해서 개선되고 조정되어야 하는 부분이 있겠죠.
네, 앞으로 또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궁금해지네요.
그렇죠. 앞으로 이 상대가치 점수제나 여러 기준들이 한의학의 현대적인 역할과 가치를 어떻게 더 잘 반영해 나갈 수 있을지, 또 환자분들에게는 어떻게 더 합리적이고 투명하게 다가갈 수 있을지 지속적으로 고민하고 발전시켜 나가야 할 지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은 한방진료비 청구 과정에서 어떤 점에 가장 흥미로우셨거나 새롭게 다가오셨는지 궁금하네요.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